국내 정치 문제 중심으로 아주 복잡한 문제를 알기 쉽게 설명해 주실 예정이십니다. 우리 곽성문 전 의원님께 큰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태극기 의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한국과 일본 간의 이 무역 문제가 아주 심각하게 치닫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어떤 입장에 어떤 자세를 취해야 되느냐 하는 점에서 몇 가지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딱 이십 일 됐습니다. 일본이 우리나라의 세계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품목, 반도체 그리고 휴대폰, 여기에 들어가는 핵심 소재 세 가지의 화공약품에 대해서 수출 규제를 발표한 지가 딱 오늘로 이십 일째입니다. 일본은 아주 치밀한 나라 아닙니까? 일본은 지금 단계적으로 또 여러 가지 조치를 검토하고 있다. 아마 팔월 중에 무역 수출입에서 특혜를 주는 화이트리스트에서 대한민국을 배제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아마 구월 일일자로 발효가 되는 화이트리스트 배제에 따라서 천백육십여 개 되는 부품, 소재, 원자재 이런 것들이 수출 규제, 허가를 받는 품목으로 지정이 됩니다. 그리고 금융 제재도 잇따르고, 그리고 아마 팔월 말 구월 초가 되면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생산이 실제로 절반 이하로 줄어드는 사태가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에 우리나라에 맡긴 은행에 빌려간 단기 외채, 삼 년짜리 만기 외채가 만기가 되면은 연장하지 않고 회수해 가면서 자칫하면은 구월 중에 제이의 아이엠에프가 오는 거 아니냐는 상당한 심각한 경제 위기가 지금 예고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이 정부, 문재인 좌파 정부의 대응 방식은 뭡니까? 완전히 지금 항일 투쟁하자는 거예요. 일본 상품 불매운동하자는 거예요. 무역 문제는 무역 문제로 다루고 과거사 문제는 외교 문제로 다루면서 하나하나 실무적으로 접근하지 않고 갑자기 지금 항일 극일운동을 지금이 백 년 전 일제강점기로 돌아갔습니까? 왜 이자들이 항일운동, 반일 선동을 하느냐? 오늘은 그 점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첫째, 이 좌파 정부가 반일 선동을 하는 이유는 역사 부정입니다. 지난 칠십여 년간 건국의 역사, 산업화의 역사를 송두리째 부정합니다. 오히려 항일운동을 역사의 중심으로 삼는 즉 김일성 교시에 따라서 새롭게 역사를 바꾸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이 정부가 들어와서 제일 먼저 한 일이 뭡니까? 십오 년 십이월 달 박근혜 대통령이 어렵게 일본과 타협을 했던 위안부 문제, 화해치유재단을 폐기함으로써 박근혜 정부의 외교 문제를 적폐로 몰아서 폐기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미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 협정 때 징용, 징병 그 피해자들에 대한 개별적인 보상은 하지 않는다. 그 대신 정부가 일괄 보상을 받는 걸로 한다는 그 조약을 완전히 뒤집는 대법원 판결, 징용 문제에 대해서 개별 청구권을 인정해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따지고 말하면 오십사 년 전입니까? 박정희 대통령의 한일 협정 자체를 무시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 칠십 년의 새로운 역사를 쓰고자 하는 그런 인식의 출발입니다. 두 번째는 한미일 삼각 안보 동맹을 지금 깨뜨리려 하는 것입니다. 실제 한국과 일본 사이에는 군사 동맹은 아닙니다. 정확히. 그러나 한미 상호안보조약 그리고 미일 안보 조약을 통해서 미국을 매개체로 해서 한미일 삼각 안보 동맹을 유지받고, 이러한 동맹의 토대 위에서 지난 칠십 년간 우리는 북한과 전쟁이 없이 평화를 유지하면서 그 경제, 눈부신 경제 성장으로 세계 십 대 경제 대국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또 얘들이 부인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뭐냐? 일본 사람들에게 책임을 돌려서 이 정부가 지난 이 년간 저지른 경제 실정을 모조리 일본으로 책임 전가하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최저임금을 올려서 자영업자들이 지금 몰락하고 기업을 조져서 경제성장이 지금 이 퍼센트도 안 되는 상황까지 떨어졌는데 이 책임을 일본에게 돌리겠다는 그러한 꼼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이 뭐냐? 내년 총선을 겨냥한 총선 전략입니다. 자, 문재인 정부를 따라서 반일을 하면은, 따라하면은 반일인데 문재인 정부를 비판하면 친일이다. 애국, 매국, 친일, 반일이라는 프레임으로 채워가지고 우리 이 민초들을 내년 선거까지 반일, 항일 이 프레임으로 끌고 가서 내년 삼월쯤에 김정은이를 불러서 또 여기서 대대적으로 한번 남북 평화 쇼를 벌인 그런 계획으로 해서 내년 사월 총선 홀딱 말아먹겠다는 이른바 이십 년, 오십 년 집권의 플랜이 바로 이 반일 선동 프레임에 들어있다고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틀 전 청와대에서 오 당 대표를 불러서 회의를 했는데 자유한국당의 황교안 대표가 갔습니다. 그 자리 과연 제일 야당 대표가 가야 될 자리인지 정말 한번 심사숙고해야 되는데 갔습니다. 그 가서 무슨 얘기했습니까? 제대로 된 야당의 목소리를 낸다면은 윤석열이 임, 검찰총장 임명 안 된다. 정경두 국방장관 해임해라. 이번이 한일 갈등을 불러온 외교라인 전면 교체해라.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 문재인이가 바로 그 전날 윤석열이 임명 강행해버렸죠. 이미 김 다 빼버렸고. 그 무슨 얘기했습니까? 결론은 합의문에, 공동 발표문에 합의를 해주고 갔지 않습니까? 합의문의 첫째가 뭡니까? 일본이 취하고 있는 경제조치는 우리에 대한 보복 조치로 세계 국제무역 질서, 질서에 반하는 것이다. 그래서 초당적으로 협력을 한다. 아니, 자유한국당이 지금 초당적으로 이 좌빨 정부의 반일 항일 운동에 참여하겠다는 얘기 아닙니까? 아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선거 프레임이라고. 내년 선거를 치를 때 야당이 할 수 있는 것은 이 정부 삼 년 집권차에서 실정을 공격하고 한일 프레임을 공격하고 외교 실패를 규탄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니 초당적으로 협조하기로 약속해버렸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내년 총선에서 뭐를 갖고 이슈로 삼아서 정부 여당을 공격할 것이냐 말입니다. 이게 제 모범생 한계인가? 아니면은 정치 아마추어의 한계일까요? 아니면 지금 자유한국당이 처한 그 한계일까요? 정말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황교안이를 지지하던 많은 보수 유튜버들이 지금 비판하고 있는 입장을 보셨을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종북 좌파들과의 싸움은 간단한 싸움이 아닙니다. 이자들은 팔십칠 년만 기준으로 해도 최소한 삼십 년을 치밀한 기획과 음모 끝에 대통령을 탄핵시키고 정권을 찬탈하고 지금 이십 년, 오십 년 집권을 외치고 있습니다. 여, 정말 이 싸움에서는 죽기 아니면은 살기의 싸움으로 나가야 됩니다. 이렇게 정체성이 분명하지 않는 황교안 대표로는 좀 부족하다 하는 그런 여러 가지 느낌을 갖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는 몇 번 얘기했습니다. 자유한국당 중심으로 뭉쳐야 합니다. 자유한국당만이 아닙니다. 자유한국당을 중심으로 우리 지난 삼 년간 아스팔트에서 자라난 이 태극기 세력, 여기에 젊은 세력, 그리고 의원 숫자는 두 명이지만은 박 대통령에 대한 그 열정과 충성심은 누구보다도 강력한 우리 공화당도 합치고 보수가 합쳐서 최소한 일당이 하나의 정당이 안 된다면은 후보를 단일화하고 후보를 조정하는 그런 정도의 통합이 있어야만 내년 총선을 대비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바로 그런 점에서 다가오는 팔월 십오일 우리 태극기 우리 세력들도 정말 다 같이 모여서 바로 이 당기구에서 시작된 태극기 집회의 본산인 이곳 대한문 시청광장에서 백만 명이 나와서 문재인 정부 타도의 깃발을 정말 한번 높이 들었으면 하는 간절한 소원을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